아니 요새 아주 유행이더라고요.
고체 망고사고가 망고사고 내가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.
한번 묻어볼라. 그 망고 껍질을 얇게 깎아줍니다. 반을. 어, 맛있어. 살짝 덜 물러서 걱정했는데 내가 딱 좋아하는 망고 맛이야. 아, 얘는 포멜로는 아니고 자몽인데 난 포멜로가 없으니까 자몽으로 해야지 뭐. 이 정도면 됐겠지? 이제 망고에다가 그릭 요거트를 올려줄게요. 이제 사고펄을 올려줄게요. 오랜만이야 내 사고펄. 포멜로가 아닌 자몽을 올릴게요. 완성! 진짜 맛이가 있을까? 한번 묻어볼게. 음, 생각했던 것보다 상큼하고 맛있네요. 같이 먹으니까 맛있구나. 연유를 살짝 뿌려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. 안 넣는 게 더 맛있다. 이 조합 그대로 먹는 게 상큼하고 맛있어. <laughs> 나의 mistake인가? <laughs> 근데 사고펄은 안 올라가도 됐을 것 같아. 포멜로 향도 강렬하지? 그릭 요거트가 너무 강렬해서 사고펄에 묻혀. 그 망고 사고의 맛 있지? 달콤함을 기억하고 이걸 먹으면 되게 생소할 수 있어. 오히려 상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맞을 수 있다는 점? 난 내일 망고 사고 해 먹으려고. <laughs> 그럼 안녕!